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18장 15에서 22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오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명령하는 그것을 그 무리에게 말하리라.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겠다라는 것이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모세는 누구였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고 모세만이 하나님과 소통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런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도 예레미야, 이사야, 엘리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까지 하나님은 이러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들을 통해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은 벌을 받을 것이요. 그런데 만약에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이 아닌 다른 말을 하게 되면 그 선지자가 죽임을 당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선지자는 세례 요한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후로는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도들만 있을 뿐이에요. 사도들은 예수님을 실제로 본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사역했던 사람들, 그들을 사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은 사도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 거죠.
우리는 모두 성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국교회가 지키고 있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그리고 집사, 서리집사, 그리고 어떤 교회에서는 권찰, 이런 모든 직분들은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정해두고 지키는 것일 뿐이지 성경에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만약에 이 선지자가 한 말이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니 듣지 말라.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증험은 뭐냐면 용광로에서 불순물을 제거한 순수한 상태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전해지는 것을 말하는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 말씀은 뭔가요? 성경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성경 말씀으로 끝이 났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성경 외에 다른 것으로 하나님 말씀을 하지 않으신다라고 목사님은 생각해요. 그리고 성경 말씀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기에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충분합니다. 만약에 지금도 여전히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교회의 질서는 무너지고 교회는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마틴 루터가 했던 종교개혁은 그때 당시에 카톨릭 종교 지도자들이 성경을 자기만 가지고 라틴어로 설교를 할 때 회중석에 예배 드리고 있는 사람들은 라틴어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라틴어로 듣긴 하지만 그 뜻을 몰랐고 그저 눈으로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미사를 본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런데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각자 나라의 말로 번역이 되고 또 개개인들에게 성경 말씀이 손에 쥐어지면서 더 이상 설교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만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 말씀을 들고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각자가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목사님은 중등부 예배를 통해서 그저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을 길러주고 그리고 조금 이해되지 않고 어려운 본문에 대해서 올바른 성경적인 해석을 제시할 뿐이지 결국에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각자가 보아야 합니다. 어떤 목회자 한 사람, 그 사람의 말만 듣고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말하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있다라고 목사님은 생각이 돼요. 우리 일생일대에 너무나 중요한 구원의 문제를 어떻게 한 사람에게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 말씀을 보아야 됩니다. 성경 속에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부정하게 여겼던 이방인들, 세리들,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늘 사랑하고 품어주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늘 분노했던 지점, 그리고 바울도 마찬가지고 늘 누구에게 분노했냐면 거짓된 종교적인 열심을 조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거짓 선지자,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열심이 있었지만, 열정이 있었지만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은 없었던 자들, 즉 말씀을 말씀으로 보지 못하는 자들이죠. 그들 가운데 장로들의 전통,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하죠. 그 전통을 열심히 지키는 사람들은 있었지만 그들의 열정이 결국엔 예수님을 죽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을 뒤엎으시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욕하시고 그리고 저주하시고 망할 거라고 말했던 그 모든 자들은 열심히 종교 생활했던 자들, 내가 무언가를 지켰는가 지키지 못했는가를 통해서 자신을 정당화하는 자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했던 거짓 선지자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 속에서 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율법 선생들, 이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구약의 율법을 열심히 지킴으로 그것을 자신의 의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버리셨기 때문에 안식일날 밀을 까서 잡수시고, 그리고 그들이 부정하게 여겼던 자들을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바울 역시도 여전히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고 구약 성경을 지켜야 된다고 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거짓 선지자들, 거짓 복음을 주의하라 라고 말하면서 너희들이 왜 여전히 구약의 날과 달과 해와 절기를 지키고 있느냐 라고 말했던 것이 바로 바울이죠. 여러분들의 구원은 성경 말씀에 달려있고 예수님께 달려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의 성경 해석, 내가 어릴 때부터 해왔던 종교적인 습관, 관습, 한국교회의 전통, 이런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과연 옳은가, 저 목사님의 말이 과연 옳은가를 늘 성경 속에서 증험함과 성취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사도행전의 베레아 성도들은 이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해 보았다, 날마다 묵상해 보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과연 저 목사님의 말이 과연 그러한가? 우리가 내고 있는 헌금과 십일조 이거 과연 성경적인가? 우리가 지키고 있는 주일, 부모님이 하라고 해서 해왔던 어떤 종교적인 열심들, 이것이 과연 그러한가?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해답을 찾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가 하라고 해서, 시켜서, 어릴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하는 신앙은 여러분 이제 중학생인 여러분들이 해야 될 신앙의 모습들이 아니에요. 이 구원이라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 앞에 정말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을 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고등학교에 가서도 대학교에 가서도 30살이 되고 40살이 되어서도 목사님도 지금 여전히 해결해 가고 있는 문제이고 우리의 평생에 걸쳐서 주님 오시는 그 날까지도 해야 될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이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믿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믿는 그 일 한 가지를 바로 한다면 그것이 바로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칭찬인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종교적인 열심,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뭔가 찝찝한 그런 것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바울이 말하는 그 자유, 여러분 그 자유가 뭔지 성경에서 찾아보세요. 그 자유함, 그리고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신비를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